안녕하세요. 3월 10일 이제 비트코인 얘기를 좀 할 건데, 일단 퀀텀 미나 하이파이가 좀 괜찮은 종목인 것 같고, 그다음에 믹스마블, 라이브피어, 리퀘스트, 갈라. 일단 라이브피어, 리퀘스트, 갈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승하기 전에 이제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이라서 왜 이제 추천을 해드렸는지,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을 해드릴 거고, 그다음에 믹스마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어보셔가지고 구독자분 요청으로 좀, 그래서 궁금하신 종목 같은 거 있으시면 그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분석, 관심 종목 하고 그 다음에 뭐 한두 개 정도는 이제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들 분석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일단 퀀텀 같은 경우 먼저 좀 분석을 할게요. 근데 퀀텀도 AI 코인이에요. 지금 그 빗썸에서 계속 50%씩 올라가는 코인들 전부 다 AI 코인이거든요. 월드코인 이런 거. 근데 이제 그 퀀텀 같은 경우에 이때 그 3월 4일날 상승했던 이유가 AI를 뭐 수개월 내에 뭐 하겠다, 뭐 이제 이런 뉴스로 좀 상승을 했고, 근데 4시간봉 보시면 거래대금이 터진 이후에 주가가 나간 흔적이 없이 저점 추세가 이렇게 높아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지금 1시간봉에서 보시면 추세를 계속 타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누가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보통 이런 차트 같은 경우에 여기 7,800원에서 이 앞전에 전고점은 넘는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거는 퀀텀 같은 경우에 지금 매수를 들어가려면 이 전고점 8,300원 여기는 넘는다는 생각으로 내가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퀀텀은 10,000원 정도, 목표가는 10,000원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주봉상에서 보시면 거래대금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차트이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이제 요때 21년도 상승장에서 그렇게 많은 매물대가 있지 않은 종목이에요, 퀀텀은. 그러니까 요때 이 21년도 그 다음에 18년도 요 그 20년도에서 21년도 요 물량 때 이 3만원 2만원대 물려있는 뭐 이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<clears throat> 역배열 자리에서 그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못해도 이건 11,000원짜리까지 전고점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못해도 50%에서 100%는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제 생각에는 퀀텀은. 뭐 이번 주에 이게 이렇게 끝나서 다음 주에, 그러니까 이번 주 만약에 이렇게 끝나게 돼가지고 다음 주에 뭐 여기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. 6,300원짜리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가 요런 식으로 가서 뭐 아래꼬리 캔들 한번 주고 다음 주에 이렇게 장대양봉 나올 수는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리딩 드렸던 라이브 피어처럼. 자, 보세요. 라이브피어 제가 요 자리에서 이제 그 리딩을 한번 분석을 한번 드렸어요. 이거 50% 이상 먹을 수 있다. 주봉상에서 슈팅 나왔고 2주 동안 눌림 줬다가 이제 이번 주에 강하게 슈팅이 나오고 있는데, 뭐 그거랑 비슷하게 흐름이 갈 수도 있고, 뭐 아니면은 뭐 일봉상에서 그냥 여기서 바로 이렇게 조정 얼마 안 주고 이렇게 N자로 올라갈 수도 있는 구간이에요, 퀀텀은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퀀텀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한번 눌러주면 좀 스윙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, 한 6,900원 정도 매수 잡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6,900원 정도 사가지고 100% 넘게 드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종목으로는 미나인데, 미나 같은 경우에는 그 주봉이 좋더라고요. 오늘 아침에 좀 주봉을 봤는데, 주봉이 지금 전체적으로 저점 추세가 이렇게 높아지면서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는 주봉이고, 전주보다 어쨌든 거래대금이 더 터지면서 지금 3주 연속 거래대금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. 그리고 어쨌든 주봉상의 종가상 최고 신고가인 구간이고, 일봉상에서 어쨌든 오늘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, 이 앞전에 매물대를 잡아먹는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조정을 좀 주는 21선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종목은 1950원부터 매수 좀 잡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1950원부터 1950원짜리부터 여기 1830원 요 8% 구간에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공격적으로 막 오늘 오르고 내일 막 오르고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오르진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르진 않을 것 같고, 오늘 기준봉을 줬고 어느 정도 눌림을 준 다음에 여기가 첫 번째 고점이고 두 번째 고점이고 세 번째 고점이잖아요. 그러니까 가긴 갈 것 같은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연속성 있게 그러니까 연속성이라고 하는 거는 오늘 10% 내일 20% 막 30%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며칠 또 조정을 줬다가 분명히 눌림목 자리를 주고 이제 올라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목표가는 뭐 얘도 그냥 뭐 지금 자리에 30% 이상은 다 보셔야 되니까, 알트코인 너무 좋으니까 30% 이상 목표가 보시는데 매수를 이제 1,800원 중반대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종목으로 하이파이인데, 하이파이는 주봉이 좋더라고요. 주봉이 지금 쌍바닥에서 주봉상 이제 종가상 추세가 돌파가 나왔잖아요. 이것도 이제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지금부터 1,000원짜리까지 분할 매수 한 10% 정도 분할 매수 하시고 목표가는 2배, 한 1,900원, 2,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믹스마블인데, 믹스마블 같은 경우에 뭐 차트가 나쁘진 않아요. 이거는 근데 다음 주에 갈 것 같아요. 이번 주는 아니고 이 종목은 다음 주에 좀 슈팅이 나올 것 같아서 이번 주에 좀 분할 매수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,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뭐 6원, 일단 6원부터 매도를 들어가야겠죠. 6원인데 지금 자리에서 이것도 10원 정도까지는 갈 것 같은데요. 더블이네요, 더블. 그래서 지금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이렇게 외바닥 나오고 한 번 더 이렇게 21선 눌러주는 자리에서 한 4.6원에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. 믹스마블 4.6원 정도 매수해가지고 한 8원에서 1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리딩 드렸던 종목 중에서 라이브피어라는 종목인데, 라이브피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맨날 강조드리는 이 거래대금이 터진 이후에 눌림목을 주는 자리, 그 다음에 21선에 지지하는 요 자리에서 제가 타점을 드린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슈팅이 나왔는데, 이거는 이제 일봉상에서 차트도 좋았고, 보시면 지금 주봉상에서도 장기이평을 돌파한 이후에 돌파 후 눌림목이고, 이게 이제 추세가 탄 경우에는, 그러니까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뀐 경우에는, 그러니까 상승 추세인 경우에는 그 음봉이 3개는 잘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음봉이 3개는 잘 안 나오니까 3개가 떨어지는 음봉일 때 잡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음봉 2개째나 혹은 3개째 음봉에서 잡으면 그게 양봉으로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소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가 지금 그 2월 12일 날 기준봉이 떴고 음봉이 2개 뜨고, 만약에 3월 4일 날 이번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에는 아래꼬리 음봉이 됐겠죠? 이 음봉일 때가 이제 매수 타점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이게 N자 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자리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눌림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를 해봐도 좀 유리한 구간이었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. 이거는 똑같은 차트가 리퀘스트였어요. 리퀘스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드렸던 자리가 <clears throat> 여기 자리였고, 더 뭐 일찍 뭐 이전부터 뭐 계속 발굴해가지고 제가 매매하고 있던 종목이었는데, 얘도 뭐 200원 이상, 뭐 여기까지만 먹어도 10%라 그랬고, 이거는 뭐 200원 이상 가는 자리였으니까 똑같은 구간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들었던 게 갈라인데, 갈라 같은 경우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80원 정도에 다 팔았어요. 80원에 다 팔았는데 100원까지 갔네요. 두 배 갔네, 두 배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전고점, 주봉상 전고점 돌파했고 눌림목이었고, 뭐 이것뿐만 아니라 얘도 지금 일봉에서 보시면 이 박스권 돌파한 이후에 21선 눌림목 자리였기 때문에, 얘만 드린 게 아니라 이제 AI 코인들이 가면서 이제 게임 코인들, 뭐 NFT 코인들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이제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이제 수익 많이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